아직 모자라, 아직 모자라, 아직 모자라. 자, 너무 뭐랄까요, 그 단맛, 짠맛, 신맛, 매운맛, 달콤한 맛, 시원한 맛 다 있는 이 콘서트 Obsessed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삼 부의 시작은 Switch On My 버전으로 시작했습니다. 어땠어요, 여러분? 이게 약간 조금 다르죠, 그죠? 안무는 많이 안 바꿨어요. 하지만 댄스 브레이크를 만들었고요. 인트로의 안무를 좀 덜어내는 대신 약간 Switch on, 빰, 빰, 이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. 어, 왜, 왜 재밌나 봐요? 약간 이런 느낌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약간 저의 솔로곡이었을 때에 이게 만약에 제 솔로곡이 됐다면 뭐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? 하이라이트의 Switch On도 너무 멋지지만 저만의 Switch On도 꽤 나쁘지 않았죠? 다행입니다. 또 여러분들이 너무 어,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. 오, 어, 성대 접지 좋은데요? 오, 오, 약간 진성에서 두성으로 연결이 아주 좋아요. 자, 어쨌든 무드 그리고 네가 뭔데까지 그리고 또 Switch On까지 이렇게 삼 부의 오프닝을 화려하게 열어봤습니다. 아, 진짜 재밌는데 확실히 확실히 몸을 안 쉬었나 봐. 어, 너무 아, 휴식을 하고 이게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흠뻑 잘 즐겨주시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. 이 섹시하고 멋진 무드와 그리고 또 이 분위기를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와우! 와우!
하, 곡을 한번 오랜만에 불러보겠습니다. 약간 힙하게 가려고. 원래 좀 섹시한 느낌이었는데 이 곡은 약간 힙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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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